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진짜 동북아 수근수근 수근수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 이번에는요 포스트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 포코 시대라고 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특징들이 지목하는 새 시대의 새로운 국제사회의 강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논의해 볼까 싶습니다. 네, 그 흔히들 말합니다. 우리도 느낍니다만 음, 포스트 코로나 시대, 포코 시대는 자유롭게 여행하기도 쉽지 않고 언택트, 비대면 사회가 빠르게 형성될 것이고 탈세계화, 국가들이 자국의 보호, 산업 보호를 위해서 교류를 많이 줄일 것이다라는, 즉 포스트 코로나 이전의 세계와는 너무 다른 모습을 보일 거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와 같은 포코 시대의 국제사회에서의 강자는 과연 누구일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전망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마침 이와 관련돼서요, 유월 이십구일 우리 한국은행이 보고서를 냈는데요. 코로나 이후 경제 구조 변화에 대해서 그 코로나 이후의 경제 구조 변화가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거에 대한 것에 대해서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그 보고서에 의하면요, 포코 시대의 주요 환경 변화의 요인으로서 몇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포코 시대 때는 큰 정부가, 더 큰 정부가 출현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 탈세계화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다. 세 번째, 디지털 경제가 더욱 가속화될 것이다라는 이와 같은 특징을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순전히 경제적인 혹은 글로벌 트렌드의 이런 특징을 고려할 때, 다시 말해서 국제사회의 어떤 정치라든가 외교 등과는 별개로 순수히 글로벌 새로운 트렌드라는 특징을 토대로 바라볼 때 이 포코 시대의 새로운 강자로는요, 중국이, 중국이 대두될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지 조금 더 보도록 할까요? 네, 첫 번째, 한은에 의하면요, 포코 시대는 큰 정부의 기대가 더 많이 나올 것이다. 즉 국가가 더욱 많이 관여하고 개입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인데요. 이와 같은 새로운 특징을 서구 사회에 비교해 볼 때 서구는 자유주의를 토대로 발전한 곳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코로나십구 사태에서도 많이 알 수 있는 것처럼 서구 사회에서 적지 않은 사람들은 나는 내가 죽을지언정 내 자유를 포기할 수 없다. 누구도 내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공권력에 대해서 폭력을 행사하거나 혹은 총기로서 막 위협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져 왔지 않습니까? 결국은 포코 시대는요, 자유주의를 토대로 발전해온 이 각국의 국민들과 각국 정부 사이에서 적지 않은 실랑이, 그 속에서 적지 않은 혼란이 재개되지 않을까라는 전망, 쉽지 않, 뭐, 그 어렵지 않게 그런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일당 독재 국가입니다. 중국을 뭐 좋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팩트 그대로 얘기한다면요. 정부의 관여가 다른 나라보다 더 강하지 않습니까? 지난 우한 코로나 맨 처음에 발발했을 때만 하더라도 중국은 과감한 격리라든가 봉쇄 조치를 취했지 않습니까? 이를 통해서 어찌됐건 효과적으로 다른 나라보다는 코로나 사태를 잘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죠. 서구 사회에 대해서는 너무 과하게 자유, 개인의 자유를 침해했다라고 하지만 정작 중국 국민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이와 같은 사태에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가지고 개인의 생명과 자유, 재산 등등을 보호해준다. 그 과정 속에서 개개인의 자유가 어느 정도 제약된다라는 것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라는, 정부, 더 큰 정부를 중국 사람들은 용인하고 그를 통해서 안정이 됐다라는 것, 그걸 갖다 더 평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코로나 포코 시대는 정부의 개입이 더 많이 필요로 한 국면이 많이 제기가 될 텐데, 서구 사회와 중국 국민들 간의 생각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중국은 그 단결된 속에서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탈세계화가 더 가속화될 거라는 특징인데요. 네, 글로벌 공급망과 뭐 교육이, 국제사회의 교역이 현재 위축되면서 탈세계화는 그만큼 더 가속화될 거라는 것은 어렵지 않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각국이 보호무역을 강화함으로써 각국 산업을 보호하려고 할 텐데요. 이와 같은 특징을 볼 때 수출을 위주로 하거나 혹은 국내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은 국가들, 우리도 안타깝게 포함됩니다만 그런 국가들은 타격이 극심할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광활한 영토에 소비시장의 여력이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 게다가 지금 중국 정부는 발빠르게 앞으로 탈세계화가 될 것이고 교역이 축소될 것이라는 걸 예측을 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예산을 가지고 중국의 다양한 소비 시장의 확대, 조성에 역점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오씨라든가 다양한 산업단지 개발에 엄청난 돈을 투입을 하면서요. 그 속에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최고급 소비시장, 중급 소비시장, 뭐 저급 소비시장, 다양한 소비시장을 중국 전역에 확대함으로써 탈세계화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중국은 그 영향을 다른 나라보다는 가장 적게 받으면서 발전할 것이다. 또 그렇게 발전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탈세계화가 빠르게 진행될 포코 시대에 중국은 다른 나라보다는 좀 더 유리한 측면에 놓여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 네, 비대면 활성화로 디지털 경제가 가속화될 것이다라는 것. 디지털 경제로 급속하게 국제사회는 전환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하는데요.
서구 사회 같은 경우도 디지털 전환이라든가 많이 노력해왔습니다만 그 무엇보다도 우연인지 뭐 중국의 어떤 선견지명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중국은 어느 나라보다도 코로나 이전에서도 에이아이라든가 디지털 등 파이브지 산업 육성에 가장 적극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발한 다음에 교육 학교 다 등교할 수 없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은 상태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온라인 수업을 시도한 것 역시 중국입니다. 물론 중국 그 당시 전혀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아주 엉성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당국이 볼 때 이런 식으로 코로나가 쉽게 끝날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계속 학교 수업도 못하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측면을 고려해서 초등학교서부터 대학교까지 온라인 수업을 준비해라, 온라인 수업을 시행하라 라는 식으로 강권한 것이죠. 무슨 문제가 생기면은 그때그때 수정 보완하면 되지 않냐. 거기에 들어가는 모든 책임이라든가 예산 같은 것은 당연히 중앙정부가 충분히 제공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정부가 강력하게 리드하면서 온라인 수업을 권장하고 나선 것이죠. 그 결과 코로나가 발생한 지 한 육 개월이 지나는 이 시점에 중국은요, 우리나라에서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그렇게 엉성하고 준비가 안 됐던 온라인 교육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나름 자리를 잡고 체계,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더군다나, 더군다나 현재 이미 디지털 금융이라든가 아니면은 에이아이 분야 혹은 파이브지 분야에서 중국이 뭐 다른 나라보다 다른 선진국보다도 더 앞서 나가는 측면도 적지 않지 않습니까? 중국은 앞으로도 이와 같은 분야에 막대한 예산을 투하하면서 선, 어, 그 리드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측면을 고려하더라도 이 디지털 경제로 급속하게 전환되는 것은 이 또한 중국이 가장 유리한 측면에 놓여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와 같은 우리 한국은행의 최신 보고서에 의한 코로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중요한 특징 몇 가지를 토대로 바라본다 하더라도 국제사회에서 중국이 가장 주목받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아, 중국 정말 우리는 떠올리기만 하더라도 머리가 복잡합니다. 우리가 역사적으로 침략도 많이 당했고 지금도 얼마나 많은 피해를 봅니까? 미세먼지도 그렇고요. 전염병 문제도 직접적으로 우리가 피해를 받죠. 가장 먼저 다양한 불법업 문제라든가 피해를 보고 있는데요. 저는요, 우리가 생각을 바꾼다면요, 이웃, 중국으로부터 이웃에 있기 때문에 가장 직접적으로 피해를 많이 봐온 대한민국이지만 우리가 이제는 그 중국으로부터 피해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중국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이득, 이익을 그만큼 더 창출할 수 있는 쪽으로 우리 한민족의 스마트한 지혜를 모으는 것은 어떤가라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것입니다.
실컷 좋건 중국을 우리가 딱 띄워가지고 어디로 내보낼 수도 없고 우리 한반도 이사 갈 수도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요, 중국이 앞으로 그만큼 더 국제사회에서 부상을 하고 부, 두각을 나타내게 될 것 같은데, 물론 그러기 위해서라면은 중국이 품고 있는 다양한 문제 있지 않습니까? 안팎으로 엄청나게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런 것을 잘 해결해 나가야겠죠. 그런 것을 어느 정도 잘 극복해 나간다는 걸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국이 바로 우리 옆에 있다는 것, 이 포코 시대는요, 또 하나의 특징이요, 지역주의가 그만큼 더 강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멀리 있는 국가들과의 교역이라든가 교류는 그만큼 줄어들겠지만 가까이 있는 국가들하고는 어느 정도의 교역이나 교류를 할, 수, 할 수밖에 없고, 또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이 지금 주목되는 분야가 꽤 있습니다만 아직 전체적인 산업을 보면은 최첨단 분야라는 측면에서는 많이 떨어지거든요. 우리보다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중국이 또 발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경제, 우리 기업들과의 교류라든가 협력 같은 것도 절실하거든요. 바로 이 지역 경제라는 특성, 특성이 강화될 거라는 걸 고려하더라도 우리는 중국에 대해서 너무 싫다, 저 애물단지 이런만 생각할 게 아니라 보물단지로 생각을 하면서, 자, 앞으로 중국은 다른 나라들하고의 교역 같은 것은 그만큼 줄어들게 되더라도 그 대신 그만큼 우리하고의 협력과 교류할 여지가 많다라는 걸 생각하면서 이 중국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에서도 지혜를 모았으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잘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